아이디어스, 아이디어스, 아이디어스.
이렇게 말했지.
영업 당해버렸지 뭐예요. Come on. Hello.
Hello. <laughs>
오늘 잘해봅시다.
네. <laughs>
영업하러 왔습니다. 뿅뿅. 저는 아이디어스에서 곧 4주년이 되는 수지점 조혜리 매니저라고 합니다.
선임 매니저 김다정이라고 합니다. 저도 곧 4년차가 되는 아이디어스 직원입니다. 끝까지 채널 고정해주세요.
두 분의 근데 약간 스타일은 되게 다르다고 들었어요.
저는 좀 캐주얼하면서 셔츠, 그냥 티셔츠, 꾸밈 없는 느낌? 실제로 잘 못 꾸며요.
<laughs> 오피스룩 많이 입고 다니고 있고요. 정장 라인 많이 좋아하고 있어요.
이제 우리 뭐 하죠?
우리 대결 한번 해봅시다.
그럼 영업해보죠. 네, 영업해봅시다.
영업해봅시다. <laughs> 첫 번째 영업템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여기 있습니다. 프롬이에이치 작가님의 에코백 작품이에요. 딱 봐도 디자인이 독특하지 않은가요? 되게 얇아 보이는데 엄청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제가 보부상인데 이렇게 <laughs> 다 들어가고요.
많이 들어가네요.
여기 안에 수납도 있어가지고 핸드폰이랑 지갑 넣기가 좋아요. 그리고 블랙 포인트로 약간 세련되면서도 캐주얼 룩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가방이어서 제가 구매를 했고요. 저는 텀블러를 꼭 들고 다니기 때문에 텀블러가 다른 짐들과 넣었을 때 굉장히 고정이 잘 돼서 아주 애용하고 있는 가방입니다. 이거는 영업을 제가 실제로 했어요. 누구한테? <laughs> 이분한테 했어요.
영업을 당해버렸지 뭐예요.
당했어요.
<laughs> 저는 이제 투박하지 않는 에코백을 좀 선호하는 편이에요. 손에 드는 토트백보다는 숄더백을 좀 가방을 선호하는 편인데, 이게 이제 기장감도 길게 내려와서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원피스랑도 잘 어울리고 휘뚜루 마뚜루 에코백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디자인이 딱 이렇게 잡혀 있어서 아이패드도 들어간다고 해요. 아주 시크하고 활용도 있게 잘 메고 있습니다.
여기 검은 색깔 포인트로 작가님이 많이 주셨어요. 이 가방도 사려고 고민을 했었는데 <laughs> 일단은 이걸 먼저 사봤어요. 근데 저도 오늘 영업당할 것 같아요. <laughs> 보부상이요.
추천하는 사람 어떤 사람 있어요? 아, 네, 보부상.
<laughs> 별로 든 게 없어도 모양이 잘 잡히기 때문에 가볍게 매셔도 되는데 저처럼 하나하나 막 이렇게 파우치랑 이런 거 들고 다니시는 분들도 모양 잡기 좋은 가방이에요. 그래서 보부상 추천합니다. <laughs>
아, 저도 가방을 한번 소개해드려볼까 하는데, 짠! 저는 시즈 작가님의 소가죽 핸드백, 클러치백이라고도 하고요.
일단은 저는
정말 많은 디자이너 브랜드, 그다음에 뭐 타샵에서도 많이 구매해보고 백화점 브랜드도 많이 구매해봤는데
아이디어스 핸드메이드 그 가죽 작가님 특징은 디자인이 뻔하지가 않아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포인트 된 것도 되게 심플하면서도 멋스럽게 해주셨고, 이 금속 장식이 잘 스크래치가 안 나는 금속 장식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런 디테일 하나하나도 작가님께서 고르셨다고 생각하니까 더욱더 믿음이 가는 그런 가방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가방은 소가죽 가방이에요. 1년 훨씬 넘게 매일 들고 다니고 있는데도 하나 까진 데도 하나도 없어요. 또 다른 장점은 저희 소가죽 백 하면은 다들 무겁잖아요. 지금 이만큼 들어있는데도 전혀 무겁지가 않고 숄더백으로 그냥 휘뚜루마뚜루 메고 다니고 있습니다.
<laughs> 오.
그리고 이게 정말 흔치 않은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작가님께서 이제 제가 숄더백을 좋아한다고 하셔서 이렇게 이제 따로 손잡이 부분을 이렇게 체인이랑 이제 가죽 손잡이랑 섞어가지고 제작을 해주셨어요. 제가 또 예쁜 가방을 좋아하는데 또 수납이 많이 안 돼서 제가 미니 가방을 못 매요. 근데 이 가방은 미니 가방처럼 보이기도 한데 수납도 많이 되니까 아주 잘 메고 다니고 있습니다.
물티슈, 우산, 에어팟 케이스. 이거 1년 이상 쓰셨다고 하셨는데 AS를 받은 걸로 알고 있어요. 어떻게 된 거죠?
저희 또 이 아이디어스의 아주 큰 장점이라고 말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AS를 받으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거기를 찾아가서 본사에 요청을 드리고 본사에 또 가지고 가서 이제 이게 어떻게 된 건지 파악을 하고.
이렇게 시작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희 아이디어스 작가님은 작가 메시지로 작가님께 사진 찍어서 문의드리면은 작가님께서 어떠한 방법으로 AS가 가능하시다고 답변을 주시고 또 이게 직접 AS를 해주시다 보니까 작품 사용하는데 믿음직스러워.
그럼 이 가방을 추천하는 분들이 계실까요?
결혼식 가시는 분들, 자주 가시는 분들.
저요.
<laughs>
<laughs>
아주 잘 어울려요. 그리고 색깔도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블랙 리뷰를 많이 봤는데 저희 어머님 나이대 분들도 많이 구매를 하시더라고요.
아, 블랙.
특히 이제 가벼우니까, 무엇보다 가벼우니까 이제 좀 무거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짠! <laughs> 이거는 어스 작가님의 가방이에요. 요거는 하도 많이 써서 좀 누렇게 때가 탔어요. 그만큼 사계절 내내 잘 쓰고 있는 작품이고요. 여기 보시면 앞에 수납이 되는 거여서 최대 장점입니다. 이게 짧아서 더 귀여워요. 이렇게 착용하면 <laughs> 귀여워요.
귀요미 아이템이네.
그래서 안에도 생각보다 수납이 잘 되는데 이게 또 텀블러 <laughs> 고정이 됩니다. 물을 넣잖아요. 그러면 여기까지만 기울어져요. 위에 입구가 좁아가지고 좀 텀블러 좀 넓적한 것도 탄탄하게 고정이 돼서 둥가둥가 하면서 <laughs> 다니기도 괜찮은 아주 귀여운 에코백입니다.
그럼 이제 혜리님 이백도 영업당하셨다고 들었어요.
시작은 생일 선물로 고르라 해가지고 고른 작품이 어스 작가님 거였고 그 다음에 이제 혜리님이 실물로 보시고 <laughs> 구매를 하셨어요.
<laughs> 말씀을 아주 잘하세요. <laughs> 같은 작가님의 다른 작품도 구매했다고 들었는데요, 다둥님.
네, 제가 어스 작가님의 작품을 되게 좋아해요. 얘는 <laughs> 더 귀여워요. 버터색이 딱 있는 걸 보고 바로 구매를 했는데 이것도 안에 이렇게 버터 색깔 지갑 여기 수납이 되는 게 있는데 이 모양이 흔하지 않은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정도로 두고 원할 때마다 바꿔가면서 약간 정장 같은 거에도 굉장히 잘 어울려요. 두 겹을 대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엄청 탄탄하고 제가 이거 손빨래를 쪼물쪼물 했는데 <laughs> 모양이 많이 안 틀어졌어요. 그리고 안에가 약간 겨울에 매야겠는데 싶을 정도로 도톰합니다.
이 가방은 또 어떤 분들께 추천을 해주시겠어요?
꾸안꾸 고객님들께 추천해드리고요. 화이트, 오트밀, 블랙만 항상 구매를 해보셨다면 버터색도 한 번쯤은 도전해보시는 게
레브 바이 레브 작가님의 소가죽 블링 플랫 슈즈고요. 플랫 슈즈의 장점은요, 신발 신을 때 뒷부분, 뒤꿈치 많이 까지고 앞부분 많이 까지잖아요. 작가님께서 소가죽 선택하실 때 되게 말랑말랑하고 부드러운 소가죽을 선택하셔가지고 제가 하루 종일 신고 걸어 다녔는데도 전혀 까짐이 없었어요. 그리고 실제로 리뷰에도 보시면은 플랫 슈즈 뒤꿈치 까짐이 없다고 나와 있고요. 이제 발볼 조금 넓으신 분들도 작가님과 이제 사이즈 소통을 하시면 추천 사이즈도 알려주시니까요. 그렇게 해서 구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되게 자주 신고 다니시더라고요, 혜리님이.
맞아요. 제가 이제 어디 서울 갈 일 있거나 좀 오래 걸어야 될 일 있으면 무조건 이 신발만 신고 다닙니다. 그리고 이 신발은 온라인에 보시면 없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온라인에서는 이 부분이 이제 따로 금색이나 은색 포인트가 있는데 옷 입기 편하게 all black으로 변경 요청드렸는데 이렇게 제작해 주셨어요. 걷는 시간도 굉장히 많은데 발이 아프니까 제가 중간중간 대일밴드도 편의점에서 엄청 많이 사고 이제 양말도 막 두꺼운 거 신어봤는데도 발이 까지는 신발들이 많더라고요. 맨발로 신어도 돼요. 맞아. 그 최대 장점은 맨발로 신어도 되는 점이에요. 전 사계절 신고 있습니다.
네. <laughs> 안 나요.
껐나요? 어제도 코로나 했단 말이에요.
혹시 수제화 하나 더 추천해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이번에는 이제 조금 더 모던하고 화려한 걸로 한번 가볼게요. 이 작가님은 부티크 헤로인 작가님이고요. 요 이제 수제화는 조금 가격대가 나갑니다. 네, 그렇지만 이 수제화도 정말 적극 추천합니다.
네.
한겨울에 뭘 신을 수 있는 신발이 한정적이잖아요. 근데 저는 한겨울에도 구두를 신고 싶다는 말이죠. 또 벨벳이 나름 따뜻해요. 작가님 작품의 최대 장점은 모든 신발마다 이중 에어 쿠션이 들어가 있다고 해요. 얇은 스타킹에만 신고 하루 종일 돌아다녀봤는데 되게 편하더라고요. 까짐도 없었어요.
신었을 때 되게 예뻤어요. 그리고 발도 안 커 보이고
요 금 장식 포인트도 되게 이제 신발을 더욱더 세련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혹시 여름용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있나요?
아, 네네. 여름용도 있더라고요. sheep 가죽이에요. 양가죽. 고기도 색깔이 되게 여러 가지 있더라고요. 그래서 원하시는 느낌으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장님, 드디어 마지막 영업템까지 왔는데요. 자, 마지막 영업템 소개시켜 주시죠.
저의 최애 작품 아시죠?
아, 좋아요, 좋아요.
짜잔! 여기 있어요!
똑똑!
여기 있어요! <laughs> 짜란! <laughs> 이게 뭐냐면 수공예라우 작가님의 퍼피 지갑입니다. 근데 이 작품을 되게 애정하는 이유가 있어요. 제가 4년 전쯤에 입사를 하고 처음 산 작품이에요. 청계천 플리마켓을 우연히 갔다가 이쁘다 하고 산 건데 작가님이셨던 거예요. 그래서 작가님한테 인사도 드리고 지금까지도 꾸준히 좀 연락을 드리고 있는 페이퍼 패브릭 소재라 해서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구겨져 있는 게 있는데 이게 쓰면 쓸수록 빈티지한 게 있어요. 이 색깔이 이것만 있는 게 아니고요. 속지랑 겉에 색깔을 바꿀 수 있어요.
되게 가벼워 보이네요. 무게감이 전혀, 네.
엄청 가벼워.
네.
엄청 가벼워. 진짜 가벼워. 진짜 가벼워. 세탁기에 돌려도 안 찢어집니다. 추천하는 분은 남성분들도 사용할 수 있는 디자인이 좀 많아서 손목이 좀 아프신 우리 어머니분들 지갑을 간단하게 사용하시는 분들, 근데 이게 지갑으로 사용 안 하시고 명함 지갑으로 사용하셔도 좋아요. 제가 워낙 입사 전부터 아이디어스를 좋아했었기 때문에 이렇게 직접 작품을 사용해보고 홍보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정말 좋았습니다. 그리고 혜리님과 함께해서 더 좋았습니다.
패션을 전공했던 사람으로서 저는 브랜드를 굉장히 많이 알고 브랜드 작품을 좀 많이 구매했던 사람이었는데 이제 아이디어스에 하나 둘씩 사다가 아, 작가님 작품은 확실히 브랜드 작품과는 전혀 다른 하나하나 정성이 느껴지고 저 요새는 브랜드 작품을 아예 보질 않습니다.
오.
네, 아이디어스 사랑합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해주라잉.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해주라잉!
<laughs>
<laughs>
<laughs> 아, 좋아, 좋아. HT 같아요.
뭐지?
<laughs> 이렇게 말할지.
저 알아요, 이거.